이뽀 같은 경우에 뭐
아,
괜찮아.
그냥 여캠이지
괜찮아,
이뽀 같은
뭐.
친구들아.
경우에는 난 솔직히 얼공했을 때 이 새끼 왜 트위치에도 방송했지?
괜찮아, 친구들아. 내 말 좀 들어.
아프리카 갔으면 그냥
아니야, 아니야, <laughs> 괜찮아, 친구들아. 나 괜찮은 것 같아.
아프리카
미안해, 내가 당당하게 살게. 미안하다.
그냥 임선비 BJ 하루 아구이뽀.
아, 닥쳐!
<laughs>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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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은별아?
오빠 들려?
들려.
아, 됐다, 됐다. 이쁜이 방송 언제 켜?
이뽀 또 여캠이라 또 준비해야 돼.
은별아?
어?
오빠 나도 역캠이야.
은별아, 너는 여캠 아니라서 맨날 그냥 화장 안 하고 키잖아.
나 화장했어.
은별아, 너는 여캠이 아니라 엿캠, 옆캠, 욕캠.
어?
오케이?
아, 너무 그러지 마라 공파야.
오빠가 먼저 시작해놓고 개새끼네 저거.
<laughs>
아니 씨발. 왜 그래도
그래.
아니, 이걸로 왜 안 잡히는 거야?
잘해야지.
계열받네.
언니 화내지 마. 인정해?
계열받잖아, 근데.
인정 좀 해.
이뽀야, 어? 여캠인데 그렇게 화내면 돼, 안 돼? 어?
나 욕캠 아니야! 나 먹캠 할래.
어?
하루 종일 그냥 먹방만 할래.
형, 아니 아구이뽀
나 부담스러워.
맞아 언니 나
그 초코빵 먹는 영상 봤음? 이 새끼 씨발 초코빵 진짜 두 입 컷함 미친놈임.
뭐
아니, 근데.
아니 진짜 처먹으려고 얼공했다니까? 어?
아니, 먹으려고 얼공한 게 맞잖아.
아니 언니 라면 먹다가 얼공했잖아. 먹다가도 아니지 먹으려고.
먹으려고 얼공을 해버렸지.
그렇지.
응.
그러고서 시무룩해져가지고 결국 먹지도 못했어. 심각해서.
그래?
그래.
정말로.
아니, 우리 대화하고 있잖아, 쫀득아!
<laughs> 말해, 아니 말해 말해.
아이, ADHD 새끼야!
아니 하나같이 ADHD 하면 집중을 못해!
아니, 씨, 그러니까 애들이 너랑 대화를 안 하는 거 아니야!
미친 새끼들아. 씨발
말을
아니 말해 말해.
진짜.
걸어줘도 그냥.
나 듣고 있어. 나 듣고 있다니까 지금.
채팅창에 오늘따라 공파님 왜
이주아 망했는데!
오빠가 짭이지?
잘생겨 보임 그러는데 은별이랑 쫀득이 형이랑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래요.
근데 왜 이렇게.
공파야, 너도 그렇게 썩 그렇게 잘생기지 않았어. 공파야, 미안한데. 어?
형, 우리 서로서로 비교하는 짓 하지 말자고.
그래.
네가 먼저 했잖아 이 미친놈아.
형, 이 넷 중에서 외모
<laughs>
솔직히
순위로 따지면 형 꼴등이야. 은별이랑 삐까 뜬다고.
말을 왜 그렇게 해?
<laughs> 다 같이 기분 나빠하는 거 존나 웃기네.
오빠 3일이면 꼬실 수 있는 성이야.
3일?
니가 나를?
길게 길게 쳐줘야 4일.
니가 나를?
어.
진짜 어이가 없다.
미안해 오빠는 이틀이야.
전라로 스트립쇼 해도 안 쳐다볼 거야 진짜. 너 그렇게 나중에 남자친구 생겨가지고 부모님 앞에서 그렇게 얘기하면은 바로 그냥 그만 만나란다. 어?
아니 예뻐서 괜찮은데 나는?
누가 은별이 자존감 올려놨냐?
아니, 그니까 누군데? 아니, 너희 방 시청자분들이 그런 거야?
아, 누가 저렇게 누가 올려놨냐 저거 진짜로? 누가 올려놨냐?
왜 그런 거야? 아니, 아구이뽀 자존감은 왜 떨어졌는데 넌 또 왜 쭝얼쭝얼거려? 뭐야 너는?
아니, 난 많이 떨어졌어. 얼공하고 나서.
왜?
<laughs> 아니요.
아, 형, 쫀득이 형.
어?
안 되겠다. 아구이뽀 자존감 좀 올려주자.
이뽀
말 언니 자전거
아,
같은 경우에 뭐 그냥 여캠이지
괜찮아. 괜찮아,
이뽀 같은
뭐.
친구들아.
경우에는 난 솔직히 얼공했을 때 이 새끼 왜 트위치에도 방송했지?
괜찮아, 친구들아. 내 말 좀 들어.
아프리카 갔으면 그냥
아니야, 아니야, <laughs> 괜찮아, 친구들아. 나 괜찮은 것 같아.
아프리카
미안해, 내가 당당하게 살게. 미안하다.
그냥 임선비 BJ 하루 아구이뽀.
아, 닥쳐!
<laughs>
은별아 진짜 못생겼으니까 빨리 앉아 은별아.
간단하게 한잔하고 뭐 노가리를 깎아. 일단은 그래도 취기가 좀 있어야 되니까.
그래.
좋아, 좋아.
막내가 시원하게 한번 건물에서 해볼까?
나 근데 하고 싶은데 그 쫀득 오빠 방송 소리가 좀 걸려?
아,
괜찮아?
왜?
근데 쫀득이 형 방송에 방송 수위가 어딨어? 나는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한 번도.
아, 내가 한번 정지시킨 적이 있어가지고.
그거는 은별아, 네가 했던 말은 내 방송 아니더라도 네 방송에서도 정지당했어, 은별아. 어?
아, 그럼 무난하게 청바지로 갈까?
아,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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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맛 해줄 거지?
응?
<clears throat> 제가 청춘은 바로 지금 하면은 청바지 해주시면 됩니다.
아, 근데 은별아 진짜 재미없는데
네.
아,
딴 거 하면 안 돼?
개귀엽네. 아, 진짜 개귀엽네.
아 진짜 딴 거는 진짜 잘해줄게.
딴 거 없어 은별아?
딴 거
다 해줄게, 진짜 다 해줄게.
딴 거?
진짜 다 해줄게. 다 해줄게.
청바지만 아니면 돼.
<clears throat> 청바지 말고 다른 거? 그러면은 제가 한 잔 하면 여러분들이 해완 해주시면 돼요.
뭐라고?
바나나 형이 미는 요즘 유행어래 씨발.
오케이, 갈게요. 한 잔!
애완.
죽어. 아, 먹고 죽자는
아니
원샷이야?
얘기. 어허, 어허, 역캠이라며.
은별이는 역캠이라기보다 역캠 조무사 이런 느낌이지.
오빠. 어머.
<laughs>
역캠 조무사는 뭐야?
역캠 조무사.
야, 저 뭐 혹시 막 이야기 주제거리 누구 가져온 사람 없으면 혹시 너네도 만약에 게임 해볼래?
만약에 뭐야?
만약에 게임이 뭐야?
응, 대장.
이거 대상을 내가 돌아가면서 해볼게. 공파부터. 공파가 우리 이름을 팔고 여자랑 놀러 간 거야.
응.
방송 얘기 안 하고.
실화에 기반으로 그런 게 얘기해도 돼요?
죄송한데 너희가 왜 팔려요 대체?
얘기해도 되는 거예요?
내 친구가 예뻤을 수도 있잖아.
내 주변에 이름을 팔아가지고 여자가 나한테 호감을 살만한 인맥이 하나도 없어.
우리 이름을 팔고 수방 때리고서 여자랑 놀러 간 거야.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은 은별이랑 쫀득이랑 아구이뽀도 같이 갔어요. 우리한테 사전에 말을 안 했는데 우리 이름 판 거야.
너 왜 그렇게 얘기한 거야?
그러면 너네는 방송 켜졌을 때 이제 그럼 앵무새 올 거 아니야. 이거 진짠가요? 해줄 거야? 그럼 변명해줄 거야?
난 해줘.
나? 나는 그런 생각 없지. 예? 안 가는데요? <laughs>
아니야, 저 형은 그냥 생각이 없어. 어?
아, 나 그런 생각 안 함.
그냥 복잡한 생각이 없어 그냥 진짜로.
예? 저 안 가는데요? 저 방송했어요, 어제.
응.
아, 근데 이거는 방송이라 그럼 상황이 달라야 돼.
그랬던 것 같은. 그래?
그러면
공파에만 여자친구가 있다 치고 여자친구한테 우리 이름 팔고 놀러 간 거야.
여자친구가 있다 치고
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나한테 너 공파랑 같이 있니?
어디로? 말로.
공파 전화를 받아서
어.
아니
이러면 나 같은 경우 나 안 놀고 있는데? 바로
아 새끼야.
여자친구가 아닌 다른 사람이랑? 와, 오빠 개새끼다.
그러니까 왜 이프를 하면 할수록 내가 쓰레기가 되고 있냐고.
쓰레기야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쫀득이가 간첩인데 신고 포상금이 3천만 원이야. 신고할 거야?
아니 그 그걸 고민을 해? 아니 잠시만, 3천만 원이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와, 근데 진짜 공파는 좀 아직 덜 배웠음. 내가 만약에 공파가 간첩인지 내가 알았어. 그럼 공파한테 따로 연락해. 야, 너 간첩이라며? 너 한 달에 얼마 버냐? 물어봄.
오.
일단 물어봄. 3분의 1씩만 보내라. 하고 뚝 끊어버림.
아니야, 나 생각 바뀌었어. 나 저 말 듣자마자 생각 바뀌었어.
아니 근데
나 유튜브 찍어. 함정 파가지고 유튜브 각으로 뽑아.
그래도 될까, 쫀득아?
나?
유튜브로 찍어도 될까? 우리 셋 다 올려도 될까?
나 간첩이 아닌데 어떻게 찍어?
바람보다 간첩이 더 개새끼야.
간첩일 수도 있잖아.
아무튼 어쨌든 쫀득 형도 개끼네.
뭐?
간첩이 없네 그냥.
어.
저 새끼 내가 볼 때 벼르고 있어. 너 군대 가면 이 자리 꿰찰라고 저 새끼 지금 벼르고 있다 지금.
그러니까.
응?
아니 이뽀야.
응.
이제 역캠으로 전향했잖아.
내가 무슨 역캠이야 아니라고.
아무튼 역캠으로 전향했잖아.
정말 뭐 듣고는 있니? 이 새끼 대화가 안 되네.
아니 그냥 그렇다고 해줘. 저 형 얘기할 수 있게.
그래. 좀 뭐가 달라진 거 없어?
뭐야.
전과 달라진 점.
<laughs>
<laughs> 전과 달라진 점 없어?
수금?
전과 달라진 점?
좀 달달한가?
변화가 달라진 점? 나 근데 그런 거 없어 근데.
재밌게 해달라고 유튜브 쓰게! 재밌게 말해달라고!
뭐 있겠냐고 씨발놈아.
달라진 점 없어?
댓글에만
재밌게 말해달라고 유튜브 쓰게!
수익이 남다르대, 수익이 남다르대 그냥.
아니 대본을 주던가 씨발놈아. 아 근데 얼굴 까고서 뭐 별로 나는 근데 완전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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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먹밖에 안 했네.
나
아니 진짜 먹으려고 깐 거 아니야 그 정도?
그러면 내가 궁금한 거 하나씩 물어봐도 돼?
아니 먹기만 했어.
그래서 혹시 얼공을 하고 나서 막 남자 스트리머의 연락이 좀 더 잦아졌다던가 아니면은 현실합방을 하자던가 뭐 뭐 그런 거 없나?
있나봐.
어, 있나 본데?
아니야.
있나봐.
어?
아니 스트리머가 아니야. 스트리머가 아니야.
어?
일반인이?
근데 나 근데 별 생각 없어서 그냥 쳐냈는데? <clears throat>
오, 아 본능적으로 알았나봐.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거를.
그냥 뭐,
별로 내가 취향이 아닌가 봐. 니네만 봐도 보이잖아.
나 연락했어.
아, 저 새끼는 유튜브 각 쓰려고 씨발놈아.
합방하자.
얼굴 합방하자고.
<laughs> 야, 이거야. 한 번만 합방해줘, 제발.
아, 저거 나 얼공 하자마자 괜찮냐고 은별이 괜찮냐고 연락 오고 저 새끼랑 푸린이는 합방하자고 연락 오고 이 새끼들
응.
<laughs> 그래, 내가 얘기하는 게 그거야.
이거.
난 아구이뽀 라면 음모론이 있다고 난 생각하는 편임. 의도하고 킨 게 아닌가 일부러.
일부러는 절대 아닌 게 얼공으로 땡길 수 있는 게 돈이 얼마.
내 말이!
<laughs> 돈이
은별아.
내 말이!
얼마인데. 아니 맞지?